I sprained my ankle. It really hurts.
Let me take a look. Does this hurt?
신체의 일부에 통증이 있다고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기본적으로 I have a 통증과 같은 형태로 사용하는데요. 머리가 너무 아파요 라고 한다면 I have a terrible headache. 배탈이 났어요 라고 할 때는 I have an upset stomach. 이가 많이 아파요 라고 할 때는 I have a bad toothache와 같이 말하면 됩니다. 이 약이 효과가 있을 겁니다 라고 할 때는 This medication will help you 또는 This medication will work 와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. 배가 쑤시듯이 아파요 라고 할 때는 I have a sharp pain in my stomach 와 같이 말하는데요. 신체의 일부를 주어로 사용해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. 어지러워서 머리가 빙빙 돌아요 라고 한다면 My head is spinning. 배가 아파요 라고 할 때는 My stomach hurts 와 같이 말할 수도 있습니다. 허리가 아파요 라고 할 때는 My back hurts 또는 My back is killing me 와 같이 Something is killing me 와 같은 형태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. 이가 아파서 죽겠어요 라고 할 때 My tooth is killing me 라고 하면 되겠죠. 몸살이 나서 온몸이 아플 때는 I ache all over 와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. 손목이나 발목을 삐었을 때는 sprain이라는 동사를 사용하는데요. 발목을 삐었어요 라고 한다면 I sprained my ankle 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거의 뭐뭐 할 수 없다 와 같이 부정적으로 말할 때는 I can barely 동사 원형의 형태를 사용하는데요. 목을 거의 움직일 수가 없어요 라고 말한다면 I can barely move my neck 와 같이 말하면 되겠죠. 아프다고 할 때 hurt라는 동사를 사용하죠. 여기가 아파요? 라고 물을 때는 Does this hurt? 이 근처가 아파요? 라고 할 때는 It hurts around here 와 같이 말하면 됩니다. 본문 스크립트가 포함된 해설 강의는 다음 카페 국내파 영어 연수 방문하시면 피씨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원어민 대화 내용 들어보실까요? Let's listen to the dialogue once again.
I sprained my ankle. It really hurts.
Let me take a look. Does this hurt?